안녕하세요. 하이닥 웰빙푸드 레시피의 김선희입니다. 뼈에 좋은 국물 요리라고 하면 흔히 사골 국물을 떠올리시죠? 표고버섯을 비롯해 각종 버섯을 넣고 끓인 버섯전골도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뼈 건강을 생각해 준비한 오늘의 요리는 버섯의 향긋한 향과 부드러운 식감을 즐길 수 있는 버섯전골입니다. 재료는 표고, 느타리, 팽이, 새송이, 만가닥 버섯 등이 필요하며 미나리, 양파, 홍고추, 배추잎, 쪽파, 멸치국물, 국간장, 소금 약간이 필요합니다. 버섯은 굵게 채 썰거나 손으로 찢어 준비합니다. 배추를 썰어줍니다. 미나리를 썰어줍니다. 냄비에 버섯과 야채를 골고루 담아줍니다. 멸치 육수와 국간장을 넣어 끓여줍니다.
버섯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버섯에 함유된 에르고스테롤 때문입니다. 에르고스테롤은 자외선을 받으면 비타민 D로 바뀌어서 장내의 칼슘 흡수를 돕는데요. 이런 작용 덕분에 골다공증 예방을 비롯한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